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소개합니다. 특히 우리가 읽는 예수님의 열두 살 때에 대한 기록은 사복음서 중에서 누가복음만 유일하게 기록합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의사 누가는 일 장에서 기록 목적과 방법을 밝힌 바 있지요. 우리 가운데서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 모든 것을 시초부터 정확하게 조사하여 순서대로 기록했다 그럽니다. 그렇다면 누가는 마태나 마가, 요한과 달리 어떤 의도가 있어서 이 기록을 남겼다 봅니다. 누가는 왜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기록한 걸까요? 본문에 사용된 표현들에 주목하면서 그 의도와 거기에 담긴 교훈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본문의 뜻과 의도를 찾을 때 유용한 관찰법이 반복 표현이죠. 사십 절에 보면 아기는 자라나면서 튼튼해지고 지혜로 가득 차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와 함께하였다 기록합니다. 또 사십칠 절 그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모두 그의 슬기, 그의 지혜와 대답에 경탄하였다 기록합니다. 오십이 절에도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말씀합니다. 이 표현들이 강조하는 점이 무엇인가? 예수님은 신체적으로 성장했고 정신적인 능력이 발달했고 또 사회성이 발달하고 또 영성이 발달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그래서 이 말씀을 자녀 교육에 적용을 하는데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 자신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고 백 퍼센트 사람인데 그런 예수님이 자랄 필요가 있을까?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곧 예수님은 우리의 모델이 되시는 거죠. 우리 역시 정신적으로 또 어, 신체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무엇보다 영적으로 자라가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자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 자람의 유익이 무엇인가? 십사 절에 우리는 이 이상 더 어린아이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인간의 속임수나 간교한 술수에 빠져서 온갖 교훈의 풍조에 흔들리거나 이리저리 밀려다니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자람의 최종 목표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고 살면서 모든 면에서 자라나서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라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를 모델로 삼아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뿐만 아니라 관계적으로 영적으로 자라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바로 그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또한 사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은 율법의 선생들 중에 앉아서 그들에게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셨다 그럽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러실 필요가 있었을까? 그리스도인은 어, 역시 이 점에 있어서 예수님이 모델이 되시죠. 우리는 하나님 앞과 그 말씀 앞에서 늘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해야 하는 영원한 학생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늘 학습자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본문에서 보면은 어, 우리가 이 누가복음 전체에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신 말씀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부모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 알지 못하셨습니까? 어, 다른 복음서는 모두 예수님이 성인이 돼서 공적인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이후의 말씀을 기록합니다. 이 점에서 본문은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죠. 누가가 직접 듣지는 않았을 테고 미루어 보건대 오십일 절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라고 한 것을 보면 아마도 마리아를 통해서 누가는 들었으리라 봅니다. 누가는 왜 이런 표현을 자신의 복음서에 남긴 걸까요? 예수님은 당신 스스로가 성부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임을 아셨다라는 점이죠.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이신 예수님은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또 여전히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으로서 성령의 사역으로 동정녀 마리아의 살과 피로부터 참된 인성을 취하셨습니다. 그러나 성자 예수님의 신성은 그가 취하신 인성을 초월함이 분명하고 동시에 인성 안에 거하고 인격적으로 결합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 사람이시고 참 하나님이신 것이죠. 참 사람이시기에 죄 지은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실 수 있고 또 참 하나님이시기에 신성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짐을 짊어지시고 우리에게 의와 생명을 돌려주실 수 있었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구속함과 거룩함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아멘.